안녕하세요. 정보를 팔고 시간을 사는 정보대행입니다. 1999년 6월 2일 네이버가 공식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삼성 SDS 출신 개발자들이 웹글라이더 프로젝트를 바탕으로 독립해 누구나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는 포털을 만들겠다는 꿈을 현실로 옮겼습니다. 네이버는 설립 직후부터 사용자 친화적인 검색 환경과 어린이 포털 쥬니어네이버 등 혁신적인 서비스를 선보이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1999년 하반기에는 하루 접속 400만 건을 돌파하며 국내 2위권 포털로 올라섰습니다. 이후 네이버는 다양한 서비스를 연이어 출시하며 한국 인터넷 문화의 패러다임을 바꿨습니다. 특히 지식인은 집단지성의 힘을 보여주며 정보 검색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2000년대 중반부터 네이버는 국내 포털 시장 1위 자리를 굳혔고 게임 메신저, AI 클라우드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며 대한민국 대표 IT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사용자 중심의 혁신이 네이버의 성공 비결이었습니다. 생각은 댓글, 관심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려요.